정세식당. 하루를 마치고 모두 집에 돌아가는 시간. 나의 하루가 시작된다. 영업시간은 저녁 7시부터 새벽 2시. 모두들 정세식당이라고 부르곤 하는데 오늘의 메뉴는 스키야키 하나. 손님이 오냐고? 그게 왠지 아무도 안 오더라고. 오늘도 어느덧 저녁 6시 반. 오늘도 오늘의 영업 준비가 시작된다. 정세식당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집의 메뉴는 아하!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어울리는 그 요리. 달달 닦은 짭조름한 스키야키 는 너무나 평범한 메뉴명이니 한자 다이를 붙여 다이스키 야끼로 한다. 스키야키는 이런 둥근 전골 냄비에 표고버섯, 대파, 쑥갓, 두부, 고기를 간장과 함께 졸여 먹는 음식으로 신선한 계란을 곁들여 먹으면 기가 막힌 일본의 겨울 음식이다. 다이스키 야끼. 한번 먹으면 다이스키를 외칠 수밖에 없는 오늘의 메뉴판 완성. 가장 중요한 재료는 뭐니뭐니 해도 소고기. 오늘의 고기는 일본 사가현의 명물 이와리규 A5 등급으로 이와리현에 기부금 15만원을 내고 답례로 받은 고기이다. 하지만 냉동 상태로 온 고기인 만큼 사랑과 애정으로 녹여줘야 하는데 하루종일 비둘기 마냥 품고 있을 수는 없으니 우리 집 천연 오븐인 코븐에서 30분간 급성 해동을 하도록 한다. 고기 외에 필요한 재료는 우선은 쑥갓 한 뭉텅이 잡아서 투입. 다음은 스키야키에서 빠질 수 없는 대파. 한 개만 사고 싶지만 어쩔 수 없지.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일본의 마트엔 수많은 종류의 두부가 있지만 스키야키에 적합한 두부는 바로 이미 한번 구워진 야끼두부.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시라타키로 하얀 폭포라는 이름처럼 물줄기 모양을 하고 있는 일본 곤약의 일종이다. 그러다 문득 보이는 오뎅탕 세트. 손이 많이 가는 스키야키 대신 오뎅탕이나 해먹을까 흔들리는데 귀찮은 스키야키, 편한 오뎅탕. 가끔은 귀찮은 길도 나쁘진 않지. 다음으로 필요한 건 표고버섯 시이타케. 그리고 일본 모든 마트 고기 코너의 구석에 있는 소고기 기름은 항상 무료. 철판 달굴 땐 이만한 게 또 없다. 그리고 소울푸드인 신라면은 스키야키와 전혀 상관없지만 킵해주고 찾아온 곳은 소스 코너. 스키야키 소스는 집에 있는 간장과 미린을 섞어 적당히 만들 수 있지만 내가 원하는 건 적당한 소스가 아닌 최고의 소스. 1895년도 전통의 고급 스키야키집 이마안에서 만든 소스를 활용해보자. 타사 브랜드 대비 2배 이상 비싸지만 맛만 있다면야 라고 하기엔 부들부들 떨리는 손. 겨울답게 귤이라든지 간식용 디저트들을 이것저것 챙겨넣다 보니 오늘 합계 31,000원. 이 돈이면 남이 만들어주는 스키야키 두 번 먹을 수 있다는 걸 깨닫기엔 이제는 너무 늦어버린 것 같다. 정세류 스키야키 제작술 제1단계. 우선 사온 재료들을 전부 펼쳐놔보자. 오는 길에 유튜브로 잠깐 본 바로는 아마도 대파 손질이 먼저. 필요없는 절반은 냉장고에 넣어주고 내가 먹을 거니 구석구석 꼼꼼하게 씻어 식감 좋게 큼직하게 썰어주면 대파 작전 완료. 다음은 쑥갓 차례인데 두 꼬집 정도 잡아 빼들고 아기댕댕이 머리 감기듯 부드럽게 비벼 대충 3, 4등분으로 잘라주면 향긋한 쑥갓 세팅도 완료다. 이것도 남은 건 킵. 가장 어려운 건 바로 표고버섯인데 맛을 넘어 예술을 가미할 시간이기 때문.
이왕이면 다홍치마, 버섯 위에 예쁜 단풍이 들었다. 스키야키의 포만감 담당은 구운 두부. 계란에 바로 부쳐 먹어도 맛있겠지만 두부를 보고 있자니 스키야키가 더욱 기대된다. 시라타키도 옮겨 담아두면 오늘의 장사 준비도 비로소 끝나는데, 신이시여 이것을 정녕 제가 다 준비했단 말입니까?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곳 주방이 아닌 코타츠에서 이루어질 예정이라 하나둘 옮겨놓은 뒤 최근 구입한 새 가스버너를 개시해 보려고 한다. 가스도 잊지 않고 꺼낸 뒤 오늘 같은 날을 위해 구비해둔 나베용 냄비도 등장. 함께 구입해온 소스까지 챙겨들면 드디어 온실 속 고기를 꺼내볼 시간인데 고놈 빛깔이 예사롭지가 않다. 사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었으니 계란이 없는 스키야키는 스키야키가 아닌 법. 스키야키는 간장에 졸여 먹는 요리인 만큼 다소 짤 수 있는데 그 짠맛을 잡아주는 게 바로 이 계란의 역할이다. 가스 뚜껑을 따고 드디어 새로 산 가스버너 첫 개시. 화력이 문제없음을 확인하고 스키야키에는 역시 산토리 하이볼. 맛있는 하이볼 만들기의 기본 중 기본은 역시 얼음을 가득가득 채우는 것. 일본에선 10,000원 언저리로 살 수 있는 이 위스키가 한국에선 4, 5만원 한다니 일본에 살 때 열심히 마셔둬야지 생각해본다. 본격적인 요리의 시작. 소고기 지방으로 판을 달궈주고 가장 두툼한 대파들을 넣어준 뒤 소고기 한 점 잡아 판 위에 넓게 펼쳐놓은 뒤 쑥갓에 이어 버섯, 그리고 두부까지 넣어 익히다가 고기 한 점 계란 듬뿍 찍어 입안에 쏙 집어넣으면 아, 후회 없는 삶이었다.
이렇게 혼자 먹는 것의 장점은 지금 이 순간의 모든 정신과 생각을 바로 눈앞의 고기에 100% 집중할 수 있다는 건데, 그것은 그야말로 식도락의 경지. 두부도 먹고 버섯도 먹으며 계란 리필에서 육수 리필까지 눈치 볼 필요 없는 정세식당 최고. 그렇게 끊임없이 먹어대다 보니 슬슬 배가 불러오는데 밥도 없이 달렸건만 고기가 절반 이상 남다니 내 배도 한물 갔구나 하면서도 디저트 배는 따로. 겨울에는 원래 자고로 조건 없는 1일 3귤이 원칙이다. 고기 기름 굽기 전에 우리 버너랑 테이블까지 싹싹 닦아주고 나면 오늘 정세식당 영업 종료 하기엔 아직 이른데 급조한 간식 야키이모 메뉴 추가. 야키는 야키니쿠 야키토리처럼 굽는다는 뜻이고 이모는 고구마니까 야키이모는 군고구마가 되겠다. 그렇게 겨울 메뉴 추가요. 고구마는 나루토 긴토키 고구마. 시코쿠 토쿠시마현의 특산물이기도 한데 길쭉길쭉한 게 토스트기로도 잘 구워지게 생겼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고구마 레시피. 우선 230도에서 15분. 어디 도망가지 않나 감시하다가 잠시 앉아 TV를 보는데 건너편에 보이는 얼음 빙 글자가 너무 추워 보인다는 의견들이 있어서 과감히 교체해보기로 한다. 사실 사둔 지는 좀 되었는데 귀찮아 방치해두고 있었다가 굳이 오늘에서야 꺼내보는 이유는 바로 군고구마 현수막이기 때문이다. 팥빙수 현수막은 5월까지 은퇴하고 당분간은 군고구마의 시대.
15분이 끝나면 구멍 푹푹 내서 뒤집어주고 추가로 15분 더 돌려주면 군고구마 요리 끝. 그렇게 오늘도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정세식당은 조용히 하루의 영업을 마쳐갑니다. 오늘도 들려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업일에 또 들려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